안녕하세요. 목동안치과의 안상우 원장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날 이유가 없이 치아가 시리신 적 있으셨어요? 치아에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시린 증상이 있다면 마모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치아가 시린 증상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치아의 일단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치아는 보시는 것과 같이 머리와 뿌리가 있고요. 치아의 뿌리는 잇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치아 표면에는 법랑질이라는 단단한 조직이 있고요. 안쪽에는 상아질이라고 하는 상대적으로 연한 치아 조직이 있어요. 이 상아질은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신경에 자극을 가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표면이 건조가 된다면 이 수압에 의해 가지고 안에 있는 신경이 자극을 받게 되거든요. 결과적으로 치아 안에는 신경이 들어가 있고, 치아가 시리다는 것은 이 신경이 외부 온도 변화에 의해서 자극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치아의 옆부위가 깎이거나 쓸리는 작용에 의해서 표면이 깎여나가게 되고, 상아질이 외부로 노출된다면 치아 안의 신경이 외부에 가까워지면서 온도 변화에 민감해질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을 마모증이라고 합니다. 마모증은 우리가 직접 확인할 수 있어요. 손톱으로 치아 옆면을 이렇게 긁어보잖아요. 그럼 뭔가 걸리는 것이 있다면 마모증이 있는 것일 가능성이 높아요. 저도 있네요. 일단 마모증이 생기는 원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선적으로 칫솔질을 잘못된 방향으로 할 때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칫솔질을 할 때는 보통 이렇게 좌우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치약은 만져보시면 부드럽지만 그 안에는 치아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까끌까끌한 마모제가 들어있습니다. 이 마모제가 들어간 치약을 가지고 치아의 옆면을 자극하게 된다면 표면이 깎여나가면서 마모증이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생긴 마모증은 보통 치아 옆면이 U자 형태로 생기게 됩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치아에 과도한 힘이 가해지는 경우에 마모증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의 치아는 매우 단단하지만 힘이 가해지게 되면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매우 미세하게 휘고 있거든요. 치아에 너무 과도한 힘이 가해지게 돼서 치아가 이렇게 휘게 된다면은 옆에 부분이 이렇게 옆 깎이면서 마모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 치아의 옆부분이 제일 약한 부분이거든요. 이런 과도한 교합력에 의해서 생기는 마모증은 보통 이렇게 쐐기 형태로, 도끼로 찍은 형태로 생기게 됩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또 다른 이제 치아가 시린 원인으로는 잇몸이 내려갔을 경우에서 시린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아까 모세관 현상을 일으킬 수 있는 상아질이라는 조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치주병이나 다른 원인으로 의해서 잇몸이 내려가게 되면 이 상아질의 노출 범위가 넓어지게 되어서 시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시린 증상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런 원인들을 잘 제거해 줘야 됩니다. 우선 칫솔질로 인해서 생기는 마모증은 칫솔질을 할 때 치아에 너무 강한 힘을 주지 마시고 치아가 난 방향으로 약한 힘으로 칫솔질을 해야 합니다.
일단 마모증이 생기게 되면은 해당 부위가 재생되거나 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린 증상으로 인해서 불편감이 있다면 치과 재료로 충전을 해줘야 합니다. 또한 힘에 의해서 생기는 아까 말한 쐐기나 도끼 형태의 마모증은 치아에 가해지는 힘을 줄여야 해요. 지속적으로 치아에 과도한 힘이 가해지게 되면은 이런 마모증이 심해지다가 결과적으로는 치아가 부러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잇몸이 내려가서 생기는 이제 시린 증상입니다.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잇몸이 없어지게 돼서 치아 뿌리가 들어가게 되면 치아가 시릴 수가 있어요. 제일 좋은 것은 잇몸이 내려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지만 염증이나 그 외의 원인으로 인해서 잇몸이 내려가서 시리다면은 치아 표면을 코팅하는 약제를 이용해서 시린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모로 인해서 생긴 시린 증상을 어떻게 치료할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모가 된 부위를 충전해 주는 것입니다. 치아를 충전하는 재료는 레진이라는 재료와 GI라고 하는 재료가 있어요. 레진이라는 재료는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서 충전 시에 비용이 조금 비쌀 수 있어요. 하지만 색상이 치아와 거의 비슷하고 강도가 좋습니다. 레진은 비보험 진료이기 때문에 병원마다 진료 비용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치아 하나를 치료하는데 보통 8에서 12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GI라고 하는 글래스 아이오노머라고 하는 보험이 적용되는 재료가 있어요. 이 재료도 치아 색상을 띠고 있는데요. 이 재료는 레진보다 색상이 조금 밝고 강도가 레진보다는 좀 약합니다. 하지만 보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약 8,000원 정도의 비용으로 치아를 치료할 수 있어요. 잇몸이 내려가서 시린 증상을 나타내는 치아는 잇몸의 염증을 우선적으로 줄이도록 하셔야 되고요. 뿌리가 드러난 부분은 치과용 약제를 도포해서 시린 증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치아가 시리다면 우선적으로 시린 증상을 제거해줘야 합니다. 칫솔질이나 과도한 힘 같은 것들 말이죠. 또한 잇몸이 내려가는 것을 방지해서 치아의 뿌리가 노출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모된 부위는 치과용 재료로 충전을 해서 시린 증상을 줄이는 방법도 있어요. 올바른 칫솔질과 관리로 마모증이 생기지 않도록 해준다면 치아가 시린 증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안원장이었습니다. 치아 관리 잘 하셔서 꼭 마모증이 생기지 않도록 하세요.